손 내려. 혁이, 사탕 아까 몇 개 먹었어? 그게 몇 개야?
또 먹던 거 본 건 아니겠지?
혁이, 그건 몇 개야?
응.
그거 몇 개야?
응.
세 개 먹었어?
응.
혁이 한 개 먹었어?
네.
한 개 어떻게 하는 거야? 혁이 정말 한 개 먹었어? 아빠 봐. 거짓말하면 혼나? 몇 개 먹었어? 두 개 먹었어? 거짓말하면 혼나?
형이 진짜 두 개 먹었어요.
혁이, 혁이, 김혁. 거짓말하면 혼나요? 몇 개 먹었어요?
두 개.
두 개야. 세 개 먹었지? 두 개 먹었어. 그럼 요거까지 합쳐서 세 개야. 그럼 그것만 먹어요. 혁이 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요.
하이파이브.
응.
Good.
Good. 사랑해요, 아빠.
아빠 안아줘. 먹어. 에휴, 너무 새끼야.